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봉산에 왔고요. 여기는 망월사역 4번 출구입니다. 망월사역 4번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길을 건너서 좌측으로 한 100m 정도 진행합니다. 8시 18분에 출발합니다. 도로 끝에서 우측으로 올라갑니다. 이쪽 도봉산이나 북한산은 단풍은 끝났지만 오늘은 지인들과의 정기산행으로 이쪽 망월사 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하다가 망월사 쪽으로 올라가는 코스는 2년 전에 제가 올린 게 있고요. 오늘은 망월사 쪽이 아닌 좌측에 다락능선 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걸어오시다 보면 도로는 좌측으로 꺾어지고요. 등산로는 직진하시면 됩니다. 오시다 보면 고가 밑에 갈림길이 있습니다. 여기서 직진하시면 망월사 쪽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서 다락능선은 좌측으로 가셔야 됩니다. 우측에 대원사가 있네요. 원도봉 제1주차장 쪽으로 올라오시면 이쪽으로 옵니다. 바로 이 위가 주차장입니다. 우측으로 가시면 포대능선, 이쪽으로 해도 망월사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좌측 다락능선으로 해서 자운봉으로 갑니다. 원도봉 쉼터를 지나갑니다. 망월사 4번 출구에서 좀 전 원도봉 쉼터까지는 1.2km 정도 됩니다. 심원사 직전까지 경사가 아주 깔딱입니다. 심원사 입구에서 다락능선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심원사는 100m네요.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절이라기보다는 암자 같습니다. 다시 심원사 입구로 나와서 좌측 다락능선, 포대능선 쪽으로 갑니다. 심원사에서 포대능선까지는 2.7km입니다. 엄청난 바위입니다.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빠져나온 데는 뭐 문제 없습니다.
좌측이 다리미 바위고요. 우측이 가오리 바위입니다. 저 멀리 불암산이고요. 바로 앞에가 수락산입니다. 아유, 가오리 바위하고 다리미 바위가 아주 그럴듯합니다. 건너편에 이제 포대 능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운데 망월사가 좀 보이네요. 방금 지나온 다리미 바위입니다. 여기 다락능선은 도봉산역에서 내려가지고 은서감으로 해서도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만, 다락능선을 제대로 느끼시려면 망월사역에서 내려서 제가 온 코스로 다 올라가셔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암릉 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끝내주는 코스입니다. 여기는 아주 단풍 색깔이 예쁘네요. 아주 끊임없는 암벽입니다.
계속 그냥 있으세요 거기.
오늘 조망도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저쪽에 이제 망월사가 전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전망 좋은 곳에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표입니다. 좌측에서 올라오시면 도봉산역 쪽에서 은서암을 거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도봉산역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여기서 만납니다. 망월사 조망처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포대능선하고 자운봉 쪽 능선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게 해골바위입니다. 등로에서 우측으로 조금 들어오시면 여기가 해골바위입니다. 해골바위입니다. 이 앞에 바위가 고래밥 바위입니다. 도봉산역 녹야원 쪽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다락능선의 대표적인 명물 바위입니다. 냉장고 바위입니다. 저 위에까지 가야 됩니다. 좌측으로 자운봉, 만장봉, 선인봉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빡세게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 아들은 느긋해.
여기 좌측에서도 도봉산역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도봉 탐방지원센터 만원암 쪽에서 오는 겁니다. 포대능선 가기 직전 마지막 데크길입니다. 포대능선에 올라섰습니다. 우측이 망월사 사패산 쪽에서 오는 겁니다. 여기서 자운봉 300m입니다. 저 우측이 산불 감지 초소입니다. 저 끝에가 사패산.
맨 오른쪽 사람 많은 데가 신선대입니다. 저 건너편 불암산 앞에 설악산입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좌측에 있는 Y계곡으로 넘어가는 거고요. Y계곡을 우회하려면 우측에 사패산 쪽으로 좀 내려가셔야 됩니다. Y계곡이 아주 정체가 되니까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일방통행입니다. 이쪽에서만 갈 수가 있고요. 신선봉 쪽에서 오시는 거는 안 됩니다.
이런 거는 기억이 안 나고 내려간 것만 예, 내려간 건 기억나요.
진짜 기억이 안 나지?
신선봉 쪽에 사람들이 올라가질 못하네. 아주 저쪽엔 꽉 찼습니다. 저 밑에가 내려갔다가 반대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내려가요? 가요, 먼저 가.
잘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는 길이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위로 잡아야 돼.
천천히 천천히.
여기를. 네. 오케이.
내려오시면 Y계곡을 우회하는 길을 만납니다. 이쪽 신선봉 쪽에서 Y계곡을 가시려면 평일에는 괜찮은데 토요일날, 공휴일, 일요일에는 일방 통행으로 지정을 해놔서 이쪽으로는 못 갑니다. 바로 앞에가 신선봉입니다. 좌측이 자운봉. 자운봉을 못 올라가고요. 신선봉이 주봉으로다가 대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신선봉으로 올라가는 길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직벽으로다가 한번 올라갑니다. 정상입니다. 11시 51분이네요.
하나, 둘.
바로 앞에 자운봉입니다. 신선대 반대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아, 북한산이 아주 백운대 인수봉 쪽이 정말 멋있네요. 다시 도봉산 주 능선길로 합류해서 갑니다. 신선대에서 잠깐 오시다 보면 좌측으로다가 마당바위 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운봉에서 300m네요. 마당바위는 700m고요. 직진하시면 우이암 오봉 쪽으로 가는 겁니다. 저희는 여기서 마당바위 쪽으로 내려갑니다.
능선 쪽에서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 사패산 쪽에서 포대능선 쪽으로 진행하는 게 한북정맥길입니다. 화천 쪽에 있는 수피령에서 시작해가지고 광덕산, 백운산 그쪽으로 쭉 진행해서 사패산 이쪽에 도봉산 넘어서 백운산 넘어가기 전에 우이령에서 우측으로 꺾어져 가지고 저 끝에 파주 장명산까지 가는 한북정맥길입니다. 내려오시다 보면 우측에 간음암 가는 길이 있습니다. 마당바위 400m입니다. 여기는 아주 단풍이 예쁩니다. 간간히 이렇게 예쁜 단풍을 볼 수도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다가는 많이 졌습니다. 도봉산의 대표적인 쉼터 마당바위에 도착했습니다. 12시 24분이네요. 마당바위에서 바라본 우이암이고요. 우측에는 백운대 옆에 인수봉 같습니다. 천축사에 잠깐 들렸다 갑니다.
지금 자우나 뭐래? 하나는.
천축사 뒤쪽엔 선인봉입니다.
Bà với ngân hàng tao khỏe không? Ta đi từ sáng giờ ta về đó.
내려오시다 보면 우측 우이암에서 오는 길을 만납니다. 도봉 탐방지원센터 800m 남았습니다. 내려오시다 보면 좌측으로다가 은사암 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제가 아까 다락능선 타다가 좌측에 은사암에서 올라온다는 얘기 말씀드렸죠. 일리 가면 다락능선 그쪽으로 올라갑니다. 도봉 탐방지원센터를 지나갑니다. 지금이 1시 44분이고요. 오늘 망월사역에서 시작한 도봉산 다락능선 코스는 암릉도 많고 시기도 많이 쉬어가지고 키로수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오늘 산행도 무사히 잘 마쳤고요. 다음 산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